일. 죽느냐 사느냐 그것이 문제로다. 햄릿. 이. 우리 엄마는 항상 말씀하셨지. 인생은 초콜릿 상자와 같다고. 뭘 집을지는 아무도 모르니까. 포레스트 검프. 삼. 카르페 디엠. 현재를 즐겨라, 얘들아. 너희의 삶을 비범하게 만들어라. 죽은 시인의 사회. 사. 그 모든 순간들은 시간 속에 사라지겠지, 빗속의 눈물처럼. 블레이드 러너. 오. 여기 있는 우리는 모두 미쳤어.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육. 세상에는 두 종류의 사람이 있어. 문제의 일부인 사람과 해결책의 일부인 사람. 쇼생크 탈출. 칠. 어떤 새들은 새장 안에 가두기엔 너무 찬란해. 쇼생크 탈출. 팔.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것이 무엇일까? 아이디어야. 인셉션. 구. 악마가 가장 잘한 일은 세상 사람들에게 자신이 존재하지 않는다고 확신시킨 거야. 유주얼 서스펙트. 십. 삶은 방법을 찾아내지. 쥬라기 공원.